이게 지금 그 구호대사 외국열전 고려인데 여기 지금 동쪽으로 바다를 건너 신라에 이르고 남쪽으로 바다를 건너 백제에 닿고 그 다음에 그 당나라 말엽에 이르러서는 중국의 혼란에 빠지다. 이거 요거는 뭔가 잘못된 것 같아. 고려가 마침내 스스로 임금을 세웠는데 전왕의 성은 고씨다. 그랬어요. 여기도 이제 빠진 저기 그 여기는 신호대사인데 여기도 말엽에 당 말엽에 그 왕의 성이 고씨였다 그랬어요. 여기서는 신호대사에서는 그러니까 고려 왕이 초, 초창기에는 고씨였다는 얘긴데 여기서는 그러면 왕건이가 옛날 고구려 땅 그러니까 산동반도 쪽에다가 고려를 세운 것 같은데 그리고 그 바다 건너 이제 그 동쪽 바다 건너는 신라고 한반도 그렇게 봐야 되지 않아요? 그리고 여기 보면은 왕건이 고씨의 왕위를 계승하여 후당에 사신을 보내 조공했대요. 고씨를 계승했대. 아무튼 이거 저기 뭔가 좀 안 맞아. 내가 좀 혼란스러워.